아침 신문에 오비맥주가 엘비오 방식으로 매각이라는 기사를 읽어옵니다. 엘비오 방식이란 무슨 뜻인지 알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엘보는 레버리지 buyout의 준말로 차입 매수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엘보는 기업, 특히 엠앤에이에서 구매되는 기업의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주식이나 소유권을 구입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구매하려는 기업이 구매 대상 기업의 자산을 담보로 은행권에서 대출을 받아 구매 대상 기업을 인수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적대적 엠앤에이의 경우 구매 대상이 된 기업이 자신의 자산을 담보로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해서 적대적 엠앤에이의 방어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도 엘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엠앤에이를 시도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큰 비용 안 들이고 엠앤에이를 할 수 있다 는 장점이 있어서 투자 대비 효과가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구매하는 기업이나 펀드 관리회사가 구매할 기업에 대한 효과적인 사업 계획과 구조 조정 등의 계획을 가진 경우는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적은 비용으로 구매 대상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전략을 통해 구매하는 기업의 유통이나 마케팅 파워 등을 이용하여 시너지 효과를 높인다든지 아니면 다시 엠앤에이 시장을 통해 판매함으로써 이익을 추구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여기서 생길 수 있는 의문은 그러면 구매자는 돈도 안 들이고 경영권을 공짜로 가지게 되는데 누가 그렇게 경영권을 넘기겠냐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기적 현금 흐름의 문제나 중장기적 시장 환경의 문제 등으로 사업 악화가 예측되거나 불확실성이 증가하는 경우 현재 경영권을 가진 쪽이나 다른 주주들, 직원들 그리고 이해 당사자들의 이익을 더 확실히 해줄 수 있는 구매자가 있는 경우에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